반갑습니다. 아이쌤입니다. 오늘은 58살 엄마가 왜 인스타그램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지, 혹시 관종은 아닌지, <laughs> 다른 사람에게 보이기를 좋아하는 그런 삶이 아닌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제가 인스타그램을 6개월 정도 해보니까 이게 정말 강력한 어떤 좋은 점이 있었습니다. 그걸 얘기해 보려고요. 그리고 이 동영상은 오늘 저녁에 제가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그분에게 좀 권해드리기 위해서 8시쯤에 줌으로 미팅을 하기로 했어요. 그걸 준비하면서 인스타그램을 어떤 플랫폼이라고 소개할까 4가지 정도를 요약해 볼 수 있겠더라고요. 먼저 가장 빠르고 가장 심플한 그런 기록의 장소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처음에 제일 먼저 인스타그램에 올린 게 미국에서 한국으로 들어와서 공항에서 그 허한 마음, 그 다음에 가족이 생각나는 그런 마음을 피드로 올렸거든요. 그렇게 해서 계속 내 삶이 차곡차곡 기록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한 개쯤 올리다가 또 하루에 두 개씩 또 올리다가 이렇게 편안하게 올리다가 지금은 정말 나 자신의 삶을 이렇게 깊이 들여다보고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거기에서 내 피드에 올릴 게 어떤 건지가 이렇게 파악이 되고 가려지면서 아주 편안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이렇게 인스타그램에 피드를 올리고 있습니다. 차곡차곡 내 삶이 이렇게 기록으로 쌓이게 되는 그런 행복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진정한 소통의 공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생각하기로 인스타그램은 맛있는 거 먹은 거 그런 거, 그 다음에 뭐 좋은 거 산 거 이런 거 아주 화려하게 사진 잘 찍어서 올리는 그런 공간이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했었죠. 젊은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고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제가 인스타그램을 해보니까 그런 공간만은 아니었어요. 그렇게 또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내 삶을 정말 진정성 있게 보여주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내가 인스타에 거짓말을 올리면 금방 탄로가 나는 공간이었죠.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았고요. 내 삶이 그대로 보여지니까 내 삶과 생각이 비슷한 사람, 그 다음에 기호가 비슷한 사람, 그런 사람들끼리 이렇게 인친으로 맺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는 공간이었습니다. 생각이 비슷하면 또 응원하기도 하고 응원해주기도 하고 격려해주기도 하고 서로 끌어주기도 하고 아이디어를 주기도 하고 정보를 교환하기도 하면서 서로 으쌰으쌰하는 그런 공간이더라고요. 지금 인친이 1700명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서 정말 나의 찐팬도 있고요. 나도 마찬가지로 정말 찐팬이고 이런 그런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어제도 인친에게 정보를 구했습니다. 우리 이제 손자가 곧 이제 동생을 보게 되잖아요. 10월 달에. 그러면 태어날 동생에게 뭐 질투심도 가지게 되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책을 굉장히 좋아하고 책 육아를 하는 그분에게 첫째를 위해서 읽어줄 그런 책이 없냐 이렇게 하니까 바로 굉장히 좋은 생각이라면서 책을 추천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는 공간이 인스타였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강력한 자기개발 도구라는 겁니다. 내 삶이 그대로 보여지고 이웃과의 진정한 소통을 통하면 나는 내가 어떠한 사람인지 이왕이면 좀 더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고 또 내 삶이 다른 사람의 삶에 뭔가 기여를 하는 그런 삶이면 좋겠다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냥 대충 사라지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의 삶을 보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보면서 또 동기유발도 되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내가 열심히 좀 더 열심히 살아지고 좀 더 나누는 삶을 살고 싶고 이런 생각이 자동적으로 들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는 매일매일 내 삶을 열심히 챙기게 만드는, 당연하게 그렇게 하게 만드는, 나를 위한 것도 되지만 또 다른 사람의 삶에 또 도움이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으니까 그렇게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강력한 자기개발 도구가 자연스럽게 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자연스럽게 인플루언서의 삶을 사라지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내 삶이 피드에 그대로 보여지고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래서 진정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그래서 내가 누군가에게 선하게 기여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은 그런 선한 용기가 생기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사라지니까 인친들에게 내가 서서히 인플루언서의 삶을 사라지겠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나와의 진정한 그 인친 친구들이 서서히 서서히 많아지고 또 내 삶에 공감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나는 서서히 인플루언서의 삶이 사라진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세월을 자꾸자꾸 더 할수록 내가 인스타 열심히 하고 또 내 삶을 열심히 살고 또 인스타 친구들과 진정한 소통을 통해서 열심히 이렇게 소통을 한다면 자연스럽게 인플루언서의 삶을 사라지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런 네 가지 이유에서 저는 인스타그램을 강력 추천합니다.
우리가 세상에 태어난 이유는 내가 나 혼자 잘 먹고 또는 우리 가족끼리 잘 먹고 잘 살다가 가면 된다 이런 생각도 물론 괜찮은 생각은 맞아요. 그렇지만 신의 입장에서 보면 뭔가 남는 장사가 아니라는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우리를 세상에 보낼 때 플러스 알파는 뭔가 하고 왔으면 그런 생각을 신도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내가 내 삶을 잘 살아서 누군가의 소통을 통해서 내가 나의 가치를 더 많이 업그레이드 시키고 내가 나누는 삶을 실천하고 그게 다른 사람에게 선하게 영향을 끼치는 그런 삶이라면 세상을 훨씬 더 잘 살았다는 생각이 들고요. 신에게도 훨씬 더 예쁨 받는 그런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